어둠이 묘지로 보내진 거에 반응이 있다? 음, 비스테드다? 음. 네, 반갑습니다. 유남입니다. 어, 오늘 할 건요, 제가 아직 듀얼리스트 컵 이번 거를 안 했는데, 네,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어, 예, 이거 보상 받는 거 받는 거고. 그, 덱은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드테를 원래 할까 하다가, 멜리스로 어디까지 되는지를 확인을 직접적으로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준비를 했고요. 덱리는 어, 이렇게 짜봤는데, 어, 차틈을 갖다 박는 것도 봤었고, 그리고 리부트 받는 것도 봤었고 이제 했었는데, 음, 일단은 고루고루 잘 박힐 수 있을 카드들 위주로만 좀 박았습니다. 예. 그래서 빨리 끝나면은 한 게임, 빨리 안 끝나면 두 게임, 아, 예. 빨리 끝나면 두 게임, 빨리 끝, 안 끝나면 한 게임 정도. 어둠의 유혹 value를 맞춰보려고 그 비스테드를 좀 넣었는데 이게 잘 먹힐지는, 예, 봐야겠죠. 상대 덱 따라서. 와, 낙용 바로 깡낙용? 낙유, 낙인을 갖다 쓰는 듯한 느낌이다, 그죠? 어, 체인이 있어요. 음. 음흠. 라후 좀 봐야 되는데 비스테드는 뭐가 떨어질지. 와랏이랑 루키아스 가져와서 일소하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이렇게 투까지 되고 발드레이크를 상대 거 찍는 거 말고 내 거 찍을 생각해야겠는데 이러면. 아니면 그 그라, 그라엘인가? 네, 그라멜이네. 예, 그거 체인고기 용으로 갖다 쓴다는 생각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오케이, 여기까지는 오케이야. 아, 근데 우라라에 체인이 걸렸던 게 조금 마음에 걸리는데 증지가 있다는 느낌이 좀 드네. 루키아스는 아까 융합했던 놈이고 우르골라 효과로 뭐 프레임?
음, 혼. 음, 그리고 파이메나까지 회수. 오케이. 아, 공칠. 음, 발동 안 하면 링그리보. 오, 증지. 음, 곤란한데. 이거는, 아, 이건 다음 턴에 증지 또 맞을 텐데. 그치, 큰일 났다. 드태가 이런 느낌이구나. 드태를 해야 되는 건가? 통과. 음. 이대로 엔드까지 때려보겠습니다. 엔드에 파이메나 발동할 것 같은데. 사실 킬만 안 나면 상관없단 마인드거든요. 오케이. 엔드. 음흠. 음, 아, 이거는 잠깐만. 아, 이거는 파괴 때문에, 이것 때문에 안 되겠다.
이거에 왜 효과 발동이 되지? 우라라인가? 아, 우라라구나. 음, 이러면 더더욱 상관이 없는데? 발동하고 발동해주고. 파이메나잖아. 다음에 자원 뭐로 할 건데? 파이메나로 융합해서 알자리온 또 가져가는 거 아닌 이상 후속 없는데 확정후속. 오, 링크한다. 쿠로시프. 음, 쿠로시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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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면 혹시 튀어나올 줄 알았던 건가? 음, 메인 종료. <laughs> 배틀. 오케이. 남은 패 하나가 뭔지를 모르겠는데, 아, 저게 캐투면 그림 이상하지 않나? 하, 고민되네. 캐투 삼재. 두 번째 증지라는 생각은 잘 안 들고. 이렇게 넘겨. 음, 없어? 없으시면 안 되는데. 어, 한 장, 두 장. 대상의 발동. 음. 어둠이 묘지로 보내진 거에 반응이 있다? 음, 비스테드다? 음, 음, 이럴 줄 알았다. 이러면은 나발드레크 쓰고.
안 쓰면 그만이고, 음, 리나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발드레이크를 냅두고 가져간, 게임을 가져가는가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모르겠네. 그냥 그립토 올려서 둘 다 링크업에 둘려 안 하네? 음, 넘기고. 음, 이거 효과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빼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고민되긴 하네. 그러면 어차피 일 파괴인데 그냥 당해주고 나온 알자리온 같은 거를 상대 지금 고민한다. 패에 있는 거 갖다가 하려 그러면은 어차피 그라메를 먹어야 되니까 알자리온 하려면은 패에 있는 게 아니면, 그치, 패에 있는 거 먹어야지. 아, 공개정보였지 참. 용관. 이러면 그냥 용관 째보면 되잖아. 그치? 오케이. 이러면 되잖아. 하, 멜리스 진짜 지독하다. 음, 이러고 와, 이러고 잠깐만, 달크를 갖다가 사이버스 몬스터가 있어야 되는데 삼체로 올릴 사이버스가 다크랑 같이 올릴 사이버스가 그냥 바인더 가야겠나? 그냥 바인더 갈 거면 근데 얘가 사이버스 몬스터밖에 특수가 안 된다. 음, 그럼 그냥 너무 생각 오래 하지 말자. 인게임. 음, 제외할 거는 상대 거 카드들. 이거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래. 아, 알다리온 효과를 여기다 쓰려고 기다린 건가? 음, 오케이. 음, 공칠. 이거 쓰면 딱이겠구나. 그 다음에 제외하고 추가할 거는 다 쓰긴 썼네. 어, 나왔다. 조금 버벅거렸는데 오랜만이라. 예. 뭐, 뭐 나오진 않으니까, 상대 덱리가 나오진 않으니까 볼 건 없는, 없는 것 같고. 음, 네, 뭐 그렇네요. 그 여전히 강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픽을 했던 거고, 어, 이걸로 계속 가져갈지 아니면은 드테를 플레이할지. 약간 드테를 생각해서 넣는 응전의 지라던가 그런 카드들을 마냥 쓰기에는 그 리시드 테마들 있잖아요. 그것들 때문에 조금 그런 것 같고, 리부트를 박아서 넣자기에는 아까 리부트 같은 걸로 게임 벌 생각하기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삼 턴 보는 식의 멜리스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 때문에. 그리고 또 얘는 두 장 원래 쓰려 했다가 네, 유혹으로 같이 가져가면서 하면은 다른 것들이랑 같이 조합했을 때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했는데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 음.
대응하는 사이버스가 좀 적은 느낌이긴 해. 음. 더 아치치를 넣긴 좀 그렇고, 아치치 진짜 넣어야 되나? 음, 뭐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치치를 넣고 저기 네템을 넣고 도마스를 덤핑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던데. 예. 뭐 말이 길었네요. 여기까지 할게요.